엔터 방송 이정범 기자 승인 2019.0 3.02 10시 53분 댓글 이정범 기자. 샤이니월드 여러분, 제목의 저 멘트를 태민이 본인에게 한다고 상상해보세요. 샤이니 태민 SM엔터테인먼트 소속이 올리브 예능 프로그램 모두의 주방에 출연. 해 인생 첫 요리를 선보인다. 3일 오후 7시 40분 방송되는 모두의 주방에서 태민은 요즘 푹 빠져있는 소울푸드로 중국 요리를 꼽으며 함께 먹고 싶은 중식 메뉴를 준비해왔다고 밝혔다. 이에 과연 태민이 선보일 특급 메뉴는 무엇일지 궁금증을 증폭시킨다. SM엔터테인먼트 특히 태민은 누군가에게 요리를 해주는 것이 처음이라고 모두의 주방 을 위해 바쁜 스케줄에도 요리학원까지 찾아가 특훈을 받는 열정으로 출연자들의 감탄을 자아낸 만큼 무대 위에서 완벽하고 카리스마 넘치는 태민이 초보 요리사로 변신한 모습은 어떨지 기대를 모은다. 한태민은 두 번째 미니앨범 WANT1로 컴백해 독보적인 무대로 많은 사랑을 받았으며 3월 15에서 17일 3일간 서울올림픽공원 SK올림픽 핸드볼 경기 장에서 단독 콘서트 T1001101을 개최한다. 아래는 모두의 주방 측이 전하는 이 프로그램의 차별점 3가
G. SM Entertainment U.
별화된 푸드 예능, 이번엔 소셜 다이닝 이다 노점일 푸드 올리브가 지난 23일 리브랜딩 이후 처음으로 선보이는 예능 모두의 주방은 최근 SNS를 통해 식문화 트렌드로 급부상 하고 있는 소셜 다이닝을 주제로 올리브에 특화된 전문 분야인 푸드 위 진화 된 장르를 선보일 예정이다. 섬총사, 서울메이트 등 낯선 사람들과의 만남 속 유쾌하면서도 따뜻한 힐링 예능을 선보여왔던 박상혁 CP와 마스터 셰프 코리아 등 푸드 전문 프로그램에서 차별화된 영상미를 선보였던 김관태 PD가 이번 프로그램에 참여해 차별화된 푸드
힐링 예능을 선보인다.
성의 출연진, 매회 초면 위 게스트로 신선한 재미, 초면의 요리, 초면의 식사, 초면의 토크까지 하는 프로그램의 콘셉트상 2회 게스트로 출연하는 배우 김용건과 최근 인기를 실감하고 있는 SF9 찬이 외에도 매회 새로운 게스트들이 모두의 주방을 찾아 매회 새로운 재미를 선사한다. 출연진의 구성 역시 다채롭다. 전문 방송인에서 배우, 가수 등 다양한 직종은 물론 나이, 성별, 국적까지 다양해 이들이 어떻게 소통해 나갈지도 재미 요소 중 하나가 될 전망. 오늘 방송되는 2회에서 김용건은 최근에 습득한 신세대 용어, 일명 인싸용어를 출연 진들에게 알려주는가 하면 올해 20살 이된 찬이는 아재 개그를 구사해 큰 웃음을 선사하는 진풍경을 연출하며 세대 간의 소통을 보일 예정이다. 출연진들 사이에서의 케미도 빛날 예정. 강호동과 사쿠라는 지난 파일럿 때 선보였던 꾸라동 케미를 오늘 방송을 통해 다시 선보인다.
김용건과 이청아는 배우 선후배의 만남으로 블루 드래곤 케미를, 광희와 산이는 전현직 아이돌 케미로 시선을 사로 힐링과 소통. 지난 연말 파일럿 프로그램을 통해 많은 시청자들이 프로그램을 통해 힐링했다는 반응을 보였다. 프로그램을 연출하는 김관태 PD는 지난 2월 20일 개최된 모두의 주방 제작 발표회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프로그램을 통해 힐링했다는 말을 듣고 사람들이 관계에 목말라 있지 않았나 생각했다. 며 단순히 출연자들이 식사를 하고 이야기를 하는 데 그치지 않고 소소하게 공유되는 이야기를 통해 우리들의 이야기로 공감할 수 있게 되길 바란다. 고 프로그램에 대한 기대를 당부했다. 추천 기사 HD 스토리 강 다니엘 1년 동안 팬들은 어떤 HD 기사를 많이 봤을까? 멍뭉상부터 수트 광고까지 빅스라비 신곡 발표 앞두고 티저 공개 압도적인 카리스마 수요미식 회 돈가스 입학식 날 외식 감성 레몬밤 다이어트를 넘어 심신 안정에도 탁월한 효과 놀라운 효능 명불허전 김준수 독보적인 음색으로 부르는 아이유의 반편지 화 제 오늘의 운세 쥐띠 전화위복이 될 수 있는 날 그 외 띠별 운세는 막 배먹은 영애씨 시즌 17 정다해 청순함 폭발한 SNS 셀카 2일 서울 경기 인천 부산 제주 등 전국 미세먼지 농도에 관심 2일 토요일 서울 강릉 여수 등 주요 지역 일출 일몰 시간 신이 난 진명이 블락비 피오 연극 응원차 대학 로 찾은 박보검.